와, 아, 너무 예쁘다. 약방? 너무 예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입니다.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여기 너무 좋네요.
네네.
네.
여기가 창덕궁 안에 있는 약방이라는 곳이에요. 네. 그 옛날에 허준 선생님이 여기서 진료를 보셨던 장소인 거죠. 네.
전 궁 밖에 이렇게 병원처럼 뭐가 있는 줄 알았어요.
아, 궁궐 안에 병원이 있었어요. 내의원. 처음에 이름은 약방이었는데 나중에 세종 25년에 내의원으로 바뀌었고.
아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난리인데 조선시대에도 이렇게 뭐 코로나 같은 전염병이 있었나요?
네. 네네. 그 당시에도 이름은 뭐 역병, 역질, 온역 이렇게 불리는 코로나19와 같은 전염병들이 있었어요.
저도 뭐 사극에서 보면 역병이 있다고 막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막 다 쓰러져 있고 막 이런 장면들을 막 찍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과연 이 역병이 어떤 역병인가 되게 그 시대의 그 기술로 의술로 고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아니면 새로운 걸 막 고쳐나간 적도 있어요?
그때 당시에 전염병도 아마 바이러스 질환이었을 거예요. 세균이나 바이러스 이런 병원체들이 원인이 돼서 생겼을 건데 그 당시에도 그 한 번 전염병이 돌면 그 지역 인구가 변할 정도로 많이 돌아가셨어요.
그럼 우리 지금처럼 약을 막 개발하잖아요. 치료제를.
네.
그때도 조선시대 때도 치료제를 막 개발하고 그랬나요?
그때도 증상에 따라서 약이 있어 처방들이 있었죠. 있었지만 지금과 마찬가지로 중증에 빠졌을 때는 그 당시에는 연명할 수 있는 의료 시설들이 없었을 거잖아요.
그치, 예.
그래서 더 많이 죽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조선왕조실록에 이런 역병이 돌았다라는 내용들이 한 1000건 이상이 기록이 되어 있고, 역병이 돌면 일단은 한양 밖에 도성 밖으로 피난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격리를 시켰고, 격리가 된 다음에는 그쪽에 활인서의 의사들이 돌봤죠. 네.
아니, 그러면 조선왕조실록 이런 데는 어떤 역병이 돌아서 여기에 어떻게 약을 처방했더니 좀 낫더라 이런 내용도 있어요?
네. 내용도 있고요. 또 세종 때 처음 만들어진 벽온방이라는 책이 있어요. 벽은 이제 물리치다 이런 뜻이고, 온은 아까 말씀드린 온역할 때의 온자거든요.
그래서 나름 그 돌림병, 전염병을 극복하고자 하는 노력들을 했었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로나19 방역 지침 해가지고 앱으로 만들어서 돌리잖아요.
네. 네네네.
그 당시에는 뭔가 전염병이 돌았다 그러면 왕이 승정원으로 하여금 그 교서관이라고 책을 만드는 곳이 있어요.
음.
거기에 대량으로 이 벽온방을 출판을 해라. 그래서 이제 쫙 뿌리는 거죠.
그래서 오, 백성들한테.
네, 백성들한테. 근데 또 한자를 모르는 백성들을 위해서는 뭐 간이 벽온방 언해 이런 거를 또 만들어서 뿌리기도 했고요.
음.
말하자면 그게 이제 방역 지침 정도가 되는 거고, 되게 흥미로운 내용이 안에 있는데, 일단 돌림병이 돌면 그 환자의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빨아서 찜기에 넣고 쪄라라는 문장이 나와요.
네. 오, 찜기에 넣고?
네, 네.
아, 그렇네요.
약간 소독의 개념도 있었던 거죠.
아, 그럼 간이벽온방에는 어떤 내용이 더 있었나요?
벽온방의 내용을 보면 어떠한 계절에 돌림병이 돌았는지, 그리고 어떠한 기후에 어떤 계절에 그다음 어떤 약을 쓰는 것이 더 좋은지 이런 내용들이 적혀져 있어요.
음.
벽온방을 보면 지금 현재의 그 소독과 같은 개념의 내용도 있지만 약간 주술적으로 풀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음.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아, 그럼 민간요법도 막 나오겠네요?
그렇죠. 이러한 돌림병이 막 유행하고 백성들이 많이 죽어나가니까 내 주변에 있는 약초를 이용해서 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이제 조선 왕실에서도 풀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 중에 하나도 동의보감의 편찬이었고요. 책이 나온 이유도 이런 임진왜란 끝나고 국가가 국민의 건강을 책임져야 된다 이런 생각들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런
네, 네, 네.
의서를 쓴 거죠. 아, 지금 너무 막 이 코로나가 점점 좀 무서워지고 있으니까 약간 그런 민간요법으로 기침이 나거나 이러면 어떻게 하면 좋고 열이 나면 어떻게 해라 이런 내용이 있었나요?
네. 아, 네네.
네.
있었죠. 당연히 있었죠.
어떻게 하라고 하던가요?
그거에 대한 처방이 단계별로 있는데요.
어.
지금 코로나19하고도 연관이 되는 게 바이러스 질환이잖아요.
네. 네.
근데 바이러스 질환에는 치료법이 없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 면역력으로밖에 극복이 안 된다.
그쵸.
예, 하는데 내 면역력이 작동하는 것도 단계가 있어요. 1차 방어선, 2차 방어선, 3차 방어선이 있는데 1차 방어선은 코.
어.
그래서 이게 뚫리면 재채기나 콧물이 나는 거고, 2차 방어선, 이 편도, 여기서 이제 뚫리면 폐로 들어가는데 증상이 목이 아프고 열이 나기 시작해요.
칼칼하고.
그 다음에 3차 방어선이 기관지예요.
음.
기관지에서 못 막아내면 폐렴으로 가는 거죠.
아.
그래서 코로나19의 그런 중증 질환자 분들 중에도 폐렴으로 발전을 하면 회복이 힘든 분들도 많으셨잖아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어찌 보면 1차, 2차 방어선에서 우리가 실제로 지켜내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럼 1차, 2차 방어선에서 어떻게 하라고 했는지 되게 궁금해요. 조선시대 때는.
그러니까 면역력이라는 게요, 예전에 사스나 메르스 때도 나왔던 얘기인데 그 사이토카인 폭풍이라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그게 뭐냐면 내 면역력으로 이런 바이러스나 세균들을 이겨낸 거라면 면역력이 막 강할수록 좋은 거잖아요.
예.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면역력이 너무 강한 그 젊은 층에서 약간 사이토카인 폭풍, 그러니까 염증 반응들이 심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잉 반응인 거죠.
아. 아.
그렇게 해서 염증 반응들을 막 보이게 되면 패혈증으로 가기도 하고 폐렴으로 가기도 하고, 네, 이건 어떻게 보면 바이러스로 인한 증상이라기보다는 바이러스를 막아내느라 내 몸이 너무 과하게 반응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면역력이라는 게 이분한테 좋다고 나한테 맞을 수는 없는 거죠. 예, 네, 네.
아. 너무 신기하네요. 무조건 더 높아야 좋은 줄 알았는데.
그렇죠. 그래서 어찌 보면 강화되는 것보다 면역력은 0점 조절이 더 중요해요. 언제 어디서든 적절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면역력이 떨어지면 골골 계속, 네.
그럼 바이러스가 싫어하는 어떤 그 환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위생에 대한 얘기들은 있는데 지금처럼 손 씻는 것도 이렇게 씻고 이렇게 씻고 이런 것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예. 그렇긴 없고. 깨끗하게는 하라는 게 있어요? <gasps> 어.
네네네. 네. 그래서 벽온방이 그 당시에 코로나19 방역 지침 정도 되잖아요.
네.
근데 그 당시에도 만약에 환자가 죽잖아요. 그러면 남은 가족들이 먹고 살 수가 없잖아요.
네.
막막하잖아요.
네.
그래서 먹을 거를 나라에서 대준다든가 그 다음 해 세금을 감면해 준다든가 이러한 제도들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의 재난지원금 정도 되는, 네, 네네네, 네.
그렇네요. 비슷한 게 많네요. 그럼 혹시 뭐 궁궐 안에 있는 후궁이나 궁녀들이나 집으로 보내주고 이런 일은.
그런 기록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벽온방에도 그런 것들이 기재되어 있지 않았나.
아. 왕은 그때 그 전염병이 돌 때는 좀 음식도 달랐겠어요, 궁궐에서는.
아무래도 면역력을 챙기는 그런 음식들이 식치 처방으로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
기록을 저도 찾아봤는데 왕이 실제로 역병에 걸렸다는 기록은 없더라고요.
그죠.
네네.
왕은 평상시에 맹물을 먹었나요? 아니면 뭐 보리차처럼 막 이런 어떤 차 종류를 먹었나요?
그거에 관련된 식치 처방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차 종류 중에서도 열병을 앓고 나면 뭐 금은화나 박하차를 드셔요.
박하차.
내지는 국상을 당해서 뭘 잘 못 드셨으면 연자육이나 이런 걸로 만든 죽을 드셔요.
기력이 없을 때.
뭐 이러한 식치 처방들이 실제로 내의원에서 처방이 돼서 올려졌죠.
아.
식치의 원칙을 가장 잘 지키신 왕이 실제로 누구시냐면 영조셔요.
아, 오래 사셨잖아요.
네. 엄청 오래 사셨죠.
예.
그 당시에 조선 왕들의 평균 수명이 47살인가 그래요.
음.
근데 거의 80세 넘어까지 사셨거든요.
맞아, 맞아. 예.
그 이유가 절식이셨어요.
아, 조금씩.
네네. 그러니까 왕의 식사는 5번이거든요. 조반과 야창까지 5번이었는데 절대로 5번 드시지 않고 3번만 드셨다고 해요.
음.
그래서 요즘 이제 코로나도 문제지만 기후변화도 문제고 대량 생산, 대량 소비, 대량 폐기 이런 얘기들 많잖아요.
어. 네. 네. 네.
예.
근데 저는 이런 식치의 교훈이 지금도 적용이 된다고 봐요.
그렇네요.
네, 네. 이번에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우리 한의사들도 진료 상담으로 저희가 처방을 해드렸었어요.
네. 아.
경증 환자분들한테 향낭 주머니를 처방을 했었어요.
와.
왜 이걸 처방하게 됐냐면 코로나19 후유증으로 냄새를 맡을 수 없어요 하는 환자분들이 많아서 그럼 향낭 주머니를 한번 처방을 해보자 라고 해드렸는데 거의 한 달간 냄새를 못 맡으시던 분들이 3일 정도 맡고 나서 후각을 회복하셨어요.
다. 예. 와.
네, 그래서 저희도 이런 효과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도 한의학이 참 과학적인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저 아는 분은 축농증이 어렸을 때부터 있어서 냄새를 워낙 잘 못 맡는데 그럼 그런 분들도 향낭주머니가 도움이 되네요.
네. 네. 나쁘지 않죠. 네. 향 자체가 그 약재의 정유 성분인 효과예요. 예, 효능을 가지고 있는 성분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게 코 점막을 자극해서 이런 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제거를 하죠.
그럼 이걸 베개 안에 넣어놔도 좋겠다.
베개 안에 넣어놓으면 장단점이 있는데요.
네.
향이 또 강하기 때문에 잠을 또 깊게 못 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실제로 수면에 도움이 되는 약초나 아로마나 이런 것들이 따로 있어서 오늘 한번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요거는 코로나19를 위한 향낭 주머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 네네. 아, 예, 예. 뭐 유통기간이 있나요? 이것도?
없어요. 네.
계속 냄새가 나요?
계속 나는데 습한 곳에 두면 약간 좀 곰팡이가 낄 수는 있겠죠. 그러면 저는 한 3개월이나 6개월, 많아봐야 6개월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냥 아무 데나 놓으면 돼요?
네네, 네네네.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어떤 게 더 좋으세요?
둘 다 예쁜데.
이게 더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다 제가 가져가게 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여기 오면 이 체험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할 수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네, 너무 속상해요.
아, 아쉽다.
약재를 보면 요거는 정향, 네, 향신료로도 많이 쓰여요.
정향, 향기 나는. 아,
정향나무의 꽃봉오리를 쓰고 있거든요.
나무예요?
네, 향기가 독특하죠.
어머!
네, 네.
여러 향이 나요. 약간 오미자처럼.
네, 맞아요. 따뜻한 약재인데 이런 향 때문에 저희가 주머니 원료를 쓰고 있죠.
오. 아.
요건 당귀.
아, 당귀.
당귀 많이 들어보셨죠?
네, 당귀 단 거죠.
네. 쓴 약재는 아닌데 피를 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아.
여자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월경을 하잖아요.
예. 예.
그 이후에 마셔주시면 좋은 차가 당귀차.
아, 이거가, 어.
네. 요거는 팔각회향이라고 타미플루의 원료가 되는 시킴산을 여기서 추출한다 그래서 굉장히 이슈화됐던 약재예요.
네, 처음 봤어. 아. 이거는,
요건 목향이라는 약재예요. 주로 소화제에 많이 들어간 약재인데 기의 막힘을 뚫어주는 복통도 치료하고 설사도 치료하고 이런 약재죠.
아.
요거는 천궁 많이 들어보셨죠?
천궁도 들어봤어요.
네, 천궁. 얘는 혈을 빠르게 움직여줘요. 그래서 두통, 생리통 이런 근육통에 정말 많이 들어간 약재예요.
아.
요거는 향을 위주로 만드는 이제 처방이기 때문에 제가 5가지를 모아봤고요. 조금씩 한번 담아볼까요?
네.
마음에 드시는 걸 좀 더 담으시고요.
그러면 나는 피를 맑게 해야 되니까. 그리고 얘는 아까 소화.
네, 목향, 천궁.
소화 잘 돼야 돼. 이거 많이 넣어야겠다.
얼마나 넣어야 돼요?
빵빵할 정도로 넣어주셔야 이렇게 했을 때 향이 날 것 같아요.
너무 빵빵한가?
<laughs> 네.
아, 너무 좋아. 이거 하나 더 만들까?
네. <laughs> 아, 네네네.
<laughs> 저희가 쌍둥이가 있어서.
아, 좋아요.
네. 너무 예쁘다.
<laughs>
이 주머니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죠?
이제 그러면 향낭 주머니도 만들었으니까 이제 뭘 하면 되나요?
어떤 것이 면역력에 좋을지 한번 진맥 받아보러 가실까요?
네.
네.
여기 진맥 받는 곳이 있어요?
네, 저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오, 네. 뭔가 왕이 된 기분이네요.
<laughs>
이런 보료에 이렇게, 너무 좋다.
다들 엄청 편안하다 그러셨는데.
아, 네. 이렇게 한숨 자면 좋겠네요.
앉아보실게요. 약한 장기는 폐랑 네, 비장이 조금 약하신데 소화는 잘 되세요?
네. 폐요? 소화도 잘 안 돼요. 네.
과식만 안 하면 또 문제는 안 되세요.
제가 한 번에 먹어요. 굶었다가 1일 1식 뭐 이런 거 한참 했어서 3번 먹으면 이제 살이 찌는 기분이라.
아, 네. 네네. 1일 1식은 잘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말씀 많이 하시면 힘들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기운이 좀 없고 어렸을 때부터 1년 365일 입술이 터요.
네.
근데 한의원에서는 뭐 열이 올라가서 그런다고.
아, 네. 네네. 네네. 몸에 음을 보해서 몸을 촉촉하게 하고 위로 뜨는 허열이거든요.
네.
그걸 없애는 처방을 쓰면 입술 트는 거는 좋아지실 수 있어요.
아, 정말.
피부가 조금 건조하신 편이죠.
예.
네. 그런 증상들이 폐가 허해서 오는 증상들이에요. 말하자면 폐가 숨 쉬는 일만 하는 게 아니고 스프링쿨러처럼 전신의 진액을 촥 돌려준 역할을 해요.
예.
그래서 피부를 촉촉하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폐가 약하신 분들이 약간 피부도 같이 건조한 것 같아요.
아. 그럼 뭘 평상시에 어떤 음식을 좀 주의해야 되나요?
우리 박은혜 씨는 맥문동이나 오미자차를 꾸준하게 드시는 거 좋아요.
네.
아침 대신에 뭐 먹을 게 없나 하신다면 마를 우유에 갈아 드셔도 좋아요.
마 갈아서. 예.
찬 우유만 아니면 돼요.
아.
네네.
네, 제가 폐가 약하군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일어나시죠.
네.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제가 감사합니다. 예.
네, 여기 오니까 어떠세요?
일단 저는 여기 창덕궁에 처음 와봐요. 너무 아담하고 예쁜 곳인 것 같아요. 뭔가 여기 온 것만으로 힐링되는 기분? 허준 선생님이 직접 이곳에서 진료를 했다고 하니까 뭔가 더 약간 신비롭고 여기 온 것만으로 좀 건강해진 기분?
네. 네.
예, 도 들고 이렇게 선생님하고 얘기도 하고 이렇게 향낭 주머니도 만들고 여러 가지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